저희는 이제 체르마트에서 이동, 이동. 이제 체크아웃도 하고요. 기차역으로 갑니다.
체르마트 체크아웃을 하고 체르마트에서 몇 박 했죠? 여기 좀 봐봐.
이박했어요.
네, 그리고 이제 계획이 뭐죠?
익사이팅한 열차를 타러 갑니다.
아니지. 이 문제의 캐리어를 버릴 겁니다.
이거는 그런 거 함부로 말하지 마.
이거. 이거.
함부로 말하면 안 돼. 그거 미화야.
안녕, 작별 인사 마지막 영정 사진이에요.
아니야, 이거 못 써. 이거
으뉴뉴뉴뉴뉴, 으뉴뉴뉴, 으뉴뉴뉴뉴.
언론의 뭇매를 맞.
아무도 우리를 원론으로 생각 안 해. 그래서 이제 현금을 좀 다 쓸 거고 어제 그 체르마트 자석을 사려고. 그리고 꾹 가서 물 사, 물도 사고 좀 마실 거를 여러 개 사려고. 우리가 무려 아홉 시 오십 분부터 다섯 시 반? 다섯 시 반까지 느려 터진 기차를 타야 돼요. 체르마트는 어제 비가 와가지고 다 젖었어. 오늘은 마테호른이 안 보입니다. 이렇게 우리의 짐꾼 선생님은 열심히 짐을 끌고 있고요.
뒤에 차 온다.
캐리어를 두 개로 줄였어요. 이 샬레 마을, 샬레 마을이에요. 귀요미 버스가 다녀요. 저게 쇼트스키다. 아름다운 깨끗한 마을에서 이틀을 지낸 소감은?
너무 좋아요.
뭐가 좋아요?
스위스 좋아요.
캐리어를 버린 소감은?
이천팔 년도
아니,
이천칠 년 아니면 사지 않아.
스위스 브랜드라서 스위스 사람인 줄 알 거야.
아니, 왜냐면 저 캐리어 팔지도 않아. 이제 나 찾아봤는데 똑같은 걸 다시 살라고. 마음이 찢어지네.
이렇게 작은 것도 있어. 미니 스위스. 이게 더 예뻐.
우리 시간 많지가 않아서 십일하고 십구 사면은 삼십이네.
이거 두 개 할까? 십일 두 개? 이거야. 이게 낫지. 마테호른 달력. 달력을 사가지고 기차 타러 갑니다. 겨울에는 여기가 이렇게 된대요. 개멋있다.
지금 마테호른.
지금은 그냥 회색임.
라 눌렀어.
우리가 특급 열차를 타는데 저게 어디인지 잘 몰라가지고 일단 빨리 갑니다. 우리가 물도 사야 되고 그렇긴 한데 글레이시어 익스프레스 tourist office 내가 가서 물어보고 올게. 어디서 타는지 모르니까 지금 저기 tourist office, 여기가 tourist office 가서 물어보려고.
Good morning.
아, hello. 어, where is the to- 어, Glacier Express?
So, so just walk out to the left, and it's uh, someone is standing in front of the platform checking your tickets.
three or four?
What time are you leaving?
아, okay.
At
Nine, nine fifty-two, yes.
fifty-two? Yeah, okay.
아,
Um, it's probably platform three, but it could also be platform four, depending.
Okay, thank you.
Thank you.
<laughs> Bye.
Have a good day.
음, 여기도 파네? 이거를 샀는데 여기도 팔아요. 여기 조금 더 싸네? 영 점 구 더 싸요. 내가 물어봤어. 삼 또는 사래. Probably 삼인데 사일 수도 있다.
사야.
그래서 이제 나는 저기를 구경하고 올게. 이제 곧 있으면 이십육 년이어가지고 이렇게 이십육 년 달력이 나왔는데 이런 엽서가 많네. 와, 여긴 나무 엽서도 있어. 오, 나무 엽서를, 나무 엽서가 있어. 좀 이따가 예쁜 엽서들이 아주 많이 있습니다. 자, 이제 특급 열차 타러 갑니다. 티켓 보여줘야 티켓 보여줘.
구백사야.
여기 지금 이렇게 티켓 검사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도 스위스 패스? 하고 그 티켓 보여줘야 돼요. 생 모리츠 가는 기차를 타러 왔어요.
기차 타러 왔어요. 세인트 모리. 우리도 이런 칸이야? 여긴 좀 좋은 칸인가? 글레이시어 익스프레스.
삼, 삼에
아주 스탠드도 있고 자리에. 아, 우리 그니까 마주보고 안 했지?
삼십사, 십이, 십팔, 삼십사에
그래, 양옆으로 어? One, two, three 저기랬어. 어?
삼십사 맞네. 이거 눌러.
아,
짐이 이미 꽉 찼을 거야.
나 여기 놔도 되는 것 같아. 다섯 시 삼십칠 분에 도착해요.
이거, 이거 너무 뭘 많이 담는 거야.
글레이시어 익스프레스를 탔고요.
반대편이네.
바보. 바보예요.
너 이렇게 확대됐어?
알아. 반대편을 아주 미리부터 샀, 역방향을 한 달 전부터 샀습니다. 모든 자리가 다 있어요. 천재죠?
캐리어가 자리가 갑자기 생겼어.
잘 됐네? 럭키. 내가 참 자랑, 자상, 자랑해줄게.
시계지. 돈 되지.
어쩔 수 없지.
결국 샀네.
루트가 뭐라고요?
저희는 체르마트. 아, 시작부터 할게요. 보이질 않네. 초점이 못 잡아. 아, 접사가 잘 안 될 거야. 안 나와. 체르마트, 생모리츠. 체르마트, 생모리츠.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번째 역이에요.
근데 중간 어딘가에서 잠깐씩 막 서서 막 관광하고 막 그럴 거야.
일, 이, 삼, 일, 이, 삼, 사, 오, 다섯 번째 역. 일곱 개 역 중에 다섯 개만 정차를 합니다.
점점점점 있잖아.
그러니까 안 쓴다는 소리야.
아니야, 여기 서. 근데 점점점점이 이제 얘네가 없어지면 밑에 생기지.
끼끼끼끼끼끼.
Die zwei Hütchen haben wir vergessen abzureißen. Oder die vier Hütchen.
So did you get to go up to the Matterhorn or see any of that?
Die stehen noch von neunzehnhundertdrei da. Ja.
<laughs> 이 못된 표정 봐.
Yeah, they want to meet Sean. I showed them all his videos.
빨리.
Yeah, it gets a little fuzzy.
Yeah.
주세요.
커피 우유.
왜 그러?
Yeah.
그만해라. 빨리 줘라. 눈이 돌았어. 빨리.
커피 우유.
미쳤다.
아, 왜 그 말을 못하면서 커피 우유를 왜
저?
커피 우유 주세요.
이렇게.
thirty-six, and his is thirty-nine, and thirty-four, getting ready to turn thirty-five.
그는 편집을 합니다.
I'm seventy-four. <laughs> I'm old. Right, Nick? According to you, I'm old. This is the slowest express train in the world.
출발한 지 한 이십오 분 됐습니다.
That's what it said.
We were in the... Yeah, well, it does do that.
They don't get lost.
Im Tunnel.
My son, he has two cows. He has a farm, and I touched
I didn't get that.
지금은 덴티스 모시기역이고요. 쉬는 시간이에요.
Bad.
지금 열 시부터 네 시간째 타고 있어요. 아직도 세 시간 반이 남았어요. 기차가
twenty-seven fifty.
Desserts.
And
Well, we'll just get us some thirty dollars for that.
Well, look where you're at.
I don't know.
I mean,
차가 십일 분에 출발하는데
I'll just get some mint chocolate though.
담배를 피고 있다.